그리고 제가 이제 특별히 요건 제가 좀 자랑하고 싶은데, 요건 제가 만드는 거예요.
응. 오, 이거를, 오,
예, 그래가지고 그냥 물을 담아 놓고 여기다 예를 들어서 이제 꽃꽂이 같은 거, 예, 이제 제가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응. 야, 오늘 많이 배우는데요. 회원님들 이거 특집으로 몇 차례 나가야 되겠네. 우와, 응,
꽃꽂이 되는 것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응.
이렇게 담가 놓으면 뿌리가 내려집니다. 네, 네, 네.
야,
그래서 이것은 제가 옛날에 이제 알루미늄을 했기 때문에 백에 백, 이게 뭐 사서 한다면 굉장히 비싸겠지만 저희 있는 거 이용하다 보니까 뿌리가 내리면 이제 이렇게 포트에 담아 가지고 이제 뿌리를 더 활착시키는 거죠.
응. 아, 그렇죠. 만들려고 하면. 예. 커팅도 다 하시고 이러니까.
네. 네, 그리고 이제, 네.
야, 이거, 이거 너무 잘 만들었는데, 진짜.
요 내용을 보면요.
응.
요게 참 좋은데 하루 이틀이면 물이 다 말라요.
물, 맞아요.
그래서 깜빡하면 죽거든요.
죽어. <gasps>
그래서 이렇게 물을 살짝 이렇게 해놓으면 일주일 정도 갑니다.
어. 야, 이거 너무 good idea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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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하면 물을 안 주고도 계속 키울 수가 있어서.
<laughs> 네, 네. 음, 음, 음.
이야, 사장님 진짜 뭘 많이 가꾸시고 많이 한 거예요.
네. <laughs>
여기 보십시오. 참외 달린 거. 요즘 이런 기법들 많이 쓰잖아요.
네. 제가 대표님 잠깐 요걸로 할까요?
그늘도 지고. 이거 설명 좀 한번 해줘요.
잠깐. 여기.
이걸로.
네.
아니, 여기 보십시오. 이거. 이거 전체적으로 여기 망, 요즘은 전원주택도 이런 공간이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음.
위에 자연스럽게 가려주고 이 풀로. 와, 이거 <laughs> 따먹고 싶지 않습니까? 이거 먹어야 되는. <laughs> 와, 가, 우, 야, 이것도 열려 있고 다 열려 있어요 지금.
<laughs> 네.
대박입니다.
또 요것도요.
음.
여기 이제 뭐냐면 이제 이게 원숭이꼬리 선인장인데 요걸 잘라가지고 일, 일주일 동안 신문에다 그냥 말리는 겁니다.
선인장이, 오, 예, 예.
그러면 이제 간절히 막 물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아, 예, 예.
그때 꽂아놓으면 이렇게 바로 이제 싹이 나고 뿌리를 내려요.
와, 야, 이게 대박이네.
네, 요것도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물을 이렇게 살짝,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우리가 매일 물 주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 꽂아 놓으면요, 이게 어느 정도로 이렇게 자라냐면 뿌리가 이렇게, 네, 네.
예. 야, 오, 오, 대박이다, 이거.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그냥 어, 이렇게 하지만 이 속에 이제 물이 있어요.
야, 이건 우리 회원님들 정원 가꾸시는 분들이니까 이거 너무 good idea인데요?
네. 네.
여기에 물 이만큼 담아져 있어요, 지금 이 정도.
네.
그렇게 해서, 응,
그래서 대표님 있잖아요. 그전에는 이걸 이제 삼 단으로 놓고 이제 물이 이제 이 밑에서 이제 그 고기를 키웠었어요.
응, 응. 아,
네, 그게 이제 스쿠알렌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화초, 이 고기의 그 배설물이 화초를 키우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순환시켜 가지고 이 물 떨어지는 소리가 아주 또 기가 막혔어요.
야, 야, 진짜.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요거 이제 꽁의 비름이라고, 요것도 꽤 이쁘죠.
와, 예. 이야, 우리 수, 숨은 고수님이 여기에 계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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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숨은 고수님이. <laughs>
그 저기서 한번 찍, 찍으실까요? 바나나 나무 <laughs> 밑에서.
그래, 어, 다, 어!
<laughs>
아니, 이, 한국에 이런 게 있습니까?
네, 이게, 이게 겨, 겨울에도요, 이, 이 겨울에도 이게 죽지를 않아요.
어, 이야, 예.
이렇게 덮어주면은 바짝 잘라가지고 안 죽어요.
아, 이게 안 죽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옆에 조그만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응. 이런 거, 어.
네, 그걸로 이제 계속 늘릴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바나나 나무 잎이 워낙에 커가지고, 네, 시원하죠.
와. 아니, 이쪽 시, 어. 와, 이 식물 뭘 연구를 하셨어요?
네, 네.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와.
그냥 제가 좋으니까.
와, 형님, 한국에서 그것도 경기, 경기도에서 바나나무를 노천에서 이걸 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에, 네, 네, 네.
와, 대박이다. <laughs> 자, 이제, 어, 수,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이제 수세미, 수세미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하늘마예요, 저게.
수세미는, 야.
딱딱하게 생긴 거.
아, 아, 저기, 네네.
네, 저게 하늘마.
아, 이렇게 만들어놔서 너무 좋구나.
네, 하늘마고 이제 이쪽은 망을 씌웠는데 너무 촘촘한 망이라서, 예, 이건 좀 듬성듬성.
어, 어, 그러네. 야, 이걸, 이걸로 해, 이렇게, 어, 이것도 어디, 차, 뭐지, 이거 주차장 같은 거 올릴 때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이 셔터, 예, 그거 재활용입니다.
셔터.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그 전에 요까지 만들었었어요. 근데 이게 조금 더 넓은 필요가 있어갖고 삼 미터를 또 이렇게 <laughs> 네, 바깥쪽으로.
오, 어. 야, 너무 대박입니다.
음.
아, 너무.
올려놓으면 한 달이 가요. 한 달간 물을 안 줘도 지금은 말랐을 겁니다.
어, 아, 회원님, 이게 나무가 아니고, 어, 스틸이에요.
<laughs> 예, 알루미늄, 알루미늄 그 찬넬이라는 자재입니다.
이 안에 물이 있어요. 너무 good idea인데. 그럼 물을 안 주고도 계속 그냥 크고 있으니까.
네. 한 달 정도. 그러니까 한 번 주고 처음에 물 먹고 이제 이게 좀 말려야 되거든요. 이런, 이런 것들은 선진작가는 계속 물 있으면은 뿌리가 썩잖아요.
야, 어, 야, 야, 진짜.
예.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누드벌통.
어.
그래서 일반인들이 와가지고 벌통 속을 볼 수가 있고요.
누드벌통이에요, 이거는. 어.
이 벌통 속에는 세 가지 종류의 벌이 있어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여왕벌, 그 다음에 일벌들, 또 이제 숫벌.
어, 예. 일벌, 여왕벌.
그래서 요게 지금 이제 화분, 화분을 달고 들어온 거죠.
와, 예, 예.
다리에다. 네, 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요 화분.
이야,
그래서 지금 여왕이 저쪽 너, 너머에 있는데, 예, 이게 이제 막 산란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야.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다, 이게 그냥 노는 것 같아도 맡은 역할을 아주 충실하게.
어, 어. 어, 여기, 여기 짓고 있다, 이거, 이거 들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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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밖에서 이제 화분을 꿀을 물고 나가서 이 다리에 압축하는 기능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저렇게 꽃 가루잖아요.
이야, 예.
저걸 꿀에 묻혀고 개워놓은 겁니다.
야, 이거 누드, 여기 오늘 특집입니다.
네, 네, 네.
이거 누드, 누드 <laughs> 벌집인데.
예, 이, 이것은 이제 전 세계 저만 있는, 제가 기술이 있다 보니까 티비처럼 이 벌들 가둬놓은 게 아니고요.
예. 와.
저 바깥으로 출입이 돼요.
저쪽에서 지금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보면 저 나, 날아다니잖아요.
야, 이거 특집이에요. 이거 특집 방송입니다.
네, 네.
이거 진짜로.
그래서 절대 벌을 지금 혹사시키거나 그러지 않고요.
응,
이 자체적으로 이 바깥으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응.
그래서 그 강아지 손잡이 있잖아요.
와, 네.
그 구멍을 이용해서 바깥으로 나가고 이제 밖에 이렇게.
네. 왔다가, 그러네, 날라 들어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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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밖에서. 와, 현이 이거 벌집이에요. 이렇게. 현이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laughs>
이거 진짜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이 바닥에 보면 이것도, 아, 이것도 에티켓이에요.
예, 음,
저희가 미끄럽지 않은 거를 줄 때가 있잖아요.
예, 네, 네, 네,
그럼 중간에 이거 두 줄만 달아놓으면, 어, 미끄럽지 않고 이쁜 것도 이렇게 바닥에 쓸 수도 있거든요.
음, 네,
그렇지 않으면 미끄러워요, 겨울에. 오, 이것도 다 그냥 인테리어 이렇게 꾸미시고.
네, 네, 직접 제가 한 거고요.
예, 예, 예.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 다래가 열려 있어요.
어, 어, 달에, 여기, 어.
잡으실 수가 있나요? 네, 다래.
아, 달, 달에 요거.
예, 열매 잠깐만요.
이거 옛날에 이거, 이거 뭐지?
네.
으름 비슷하게 이걸, 요거, 요거.
예, 예, 예.
어, 어. 어, 이거 진짜 맛있거든, 이거.
네, 네.
익으면.
아, 여기 다래고요.
다래랑 머래랑 먹고 노래 있잖아.
또 요, 요쪽에 이렇게 보시면 요 불긋불긋한 게, 예, 다섯 가지 맛이 난다는, 예, 저기 오미자.
와. 어, 응.
네, 오미자입니다.
오미자네. 야, 이걸 다 이렇게 키우시고 계시네.
네, 네. <laughs> 예.
이야.